여러분은 육십오 세에 어디에 있을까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의지를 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독립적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 치유라이팅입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매일 우리는 우리가 잘한 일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로운 행복을 마주할 기회가 주어지죠. 그러나 그 보상은 때때로 너무나도 작게 느껴져서 우리의 큰 목표를 바라보며 무시해버리고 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큰 성공들은 바로 이런 작은 과업들과 보상들이 쌓이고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어, 여러분은 우리 미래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가 육십오 세가 되는 순간 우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미국 은행가 협회가 실험을 했습니다. 이십오 세 남성 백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 독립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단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모두 같은 출발선에서 같은 시간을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어떤 이들은 성공을 하고 어떤 이들은 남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그 이러한 차이는 구십오 퍼센트의 그 사람들은 삶을 변화시키려는 주도적인 용기와 시도가 부족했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육십오 세는 과연 어떨까요? 돌아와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러분은 육십오 세에 어디에 있을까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의지를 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독립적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생계를 위해 힘겹게 계속 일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인생의 정점에서 성공과 행복과 여유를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의 답은 바로 오늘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운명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육 개월 뒤, 일 년 뒤, 십 년 뒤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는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달렸죠. 그러니 지금 선택하세요. 또 지금 실행하세요. 그렇다면 물질이냐 마음이냐? 우리는 종종 물질이 삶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물질은 우리 마음의 통제 안에 있습니다. 환경, 성공, 행복 역시 우리 마음의 우리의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물질에 굴복하며 책임을 회피할 것인가요? 아니면 우리가 내 인생의 창조자임을 인정하고 지금부터 나아갈 방향을 한번 만들어 보실 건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던 길은 제일 쉬운 길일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도전하지 않고 시도하지 않는 길은 아주 편안합니다. 하지만 그 쉬운 길의 끝은 누구에게 계속 기대어야 하는 삶, 가난, 두려움, 그리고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다양한 노력들을 해야겠죠. 그러나 그것은 기쁨, 평화, 행복, 값진 보상을 쥐어다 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음파를 통해 소리를 듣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힘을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그것은 두려움인가요? 용기인가요? 지금부터 우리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한 길을 걸어가세요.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걸을 가치가 충분히 있는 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저의 채널을 통해 여러분이 조금 더 자신의 삶을 다시 바라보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며 더 나아가 스스로를 동기부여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와 주시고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을 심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서 밝은 빛을 비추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네, 치유라이팅이었습니다.